롯데마트 이쪽 맞나?
아, 저기 죄송한데 왜 오늘 블랙 의상으로 입으셨죠?
예. 저 원래 블랙 의상인데요?
제가 잘못 입었네요. 저 살쪘습니까?
살쪘다라기보다 못생겨졌지.
홀리.
아, 오늘 한 끼도 안 먹었어.
안 물어봤어. 이따 음식 만들면 그거 다 먹어야 돼, 오빠.
아, 안 먹어.
알겠지? 나 왜 데리고 왔어? 그냥 야끼소바 그거 5개 있는 거 혼자 다 쳐대 드시지.
아, 그럼 만 칼로리라서 죽는단 말이야.
그냥 죽어. 아, 공지는 써야 돼. 아? 아니, 오빠 진짜 이거 어떻게 한 거야? 아니, 여러분 이거 보세요? 이쪽 선 여기 맞춰서 이렇게 주차해야 되거든요? 저쪽에 가 있어요, 차가. 이게 말이 돼요?
저 집에 가. 아, 내 카드 어디 있어?
나 안 가져왔어. 내가 거기다 놓는다 그랬잖아. 그래, 원하는 거 뭔데? 무슨 카레인데?
나 바몬드.
봐봐, 바몬드에 여기 옆에 과일 이거 그려져 있어, 안 그려져 있어? 이거 무슨 과일이에요?
파인애플.
이거 무슨 과일이에요?
사과.
그래서 그럼 사과랑 파인애플 들어가는 게 맞는 거죠?
네.
에? 저기 시식코너 있으니까 저기 가서 밥 먹고 와.
여기 햄스터 귀엽다.
난 토끼.
얘나.
아, 지금 나 옆에 두고 딴 역캠 얘기하는 거야? 이런 시벌, 나 이거 그만둘래. 그럼 예나님 불러와. 호다다다다다닥 만들어야지. 닭을 우유에 재워놓고 야채를 썰어서 넣고 그리고 물 부어서 끓인 다음에 가루 풀어서 넣고 그러면 되는 거 아니야?
아니, 그걸 왜 통째로 넣어?
훈수 안 한 다음에 나 혼자 하게 해둔 다음에
자르고, 재워놓고, 야채 썰어서 볶고, 물 넣고, 카레가루 넣고.
감자를 썰어서 넣고요. 자, 이제 양파를 이렇게 이렇게 썰어서 넣으시면,
아이, 쪼물딱거리지 말고 넣어, 그냥.
자, 여기서 당근도 다 썰었고 대충 적정하게 넣었습니다. 벌써부터 금색깔 나오죠?
오, 카레 같아.
아, 이 정도면 6인분 충분히 돼.
야, 꼬마, 이 카레 요리에서 너가 한 게 뭐야, 오늘?
나 야채 다 썰었잖아, 내가. 닭 손질도 내가 했고. 이제 와서 내가 한 게 뭐냐니? 이년이? 어? 이거 뭐야? 이거 뭐야? 누가 줬어?
내 거 아니야.
누구 거야? 저거 딱 봐도 여자 건데? 이거 그쪽 집 아닙니까?
객식구가 많아서.
그래서 보여줄 거 있어요, 여러분. 난 또 놀랬어요. 분명히 저번에 왔을 때는 칫솔이 분명히 이거 삥꾸 색깔 2개밖에 없었거든요? 근데 지금은 몇 개죠? 3개가 더 늘었습니다. 이렇게 해놓으려면은 이렇게 한 사람, 이렇게 한 사람이 쓸 수밖에 없고요. 이렇게 이렇게 한 사람. 그래서 3명이 있다는 거죠. 분명히 이거는 여자친구 거, 이거는 타요 거, 그리고 이거는 그 외에 1인.
나의 추리력 오져버렸다. 어떡하십니까?
사투리 잘 들었고요.
아니 근데 왜 팔찌에 대해서 해명을 못하시죠?
아니 나도 몰라. 나도 거기 그게 왜 있는지. 누구 건지도 몰라.
그럼 나 저거 나 가져온대?
안 돼.
왜? 주인이 없는 거잖아.
또 언젠가 찾으러 올 수도 있잖아.
남자가 저런 삥꾸 보라 색깔 부엉이 그림이 그려져 있는 팔찌 같은 거 액세서리를 찰 리가 있을 리가요.
아, 이거 주인 누군지 알아요. 남자야. 저번에 설거지.
그래도 조금 뭔가 대충 뭔가 되긴 된 것 같네요. 이것이 바로 그 유황탕입니까?
우와. 근데 왜 너 손 닿으니까 이제 감자가 다 사라졌다? 아까까지만 해도 감자 있었는데 또 용암요리 됐어. 와. 감자 어디 있는데 또 <laughs> 어디 갔어?
감자가 어디 갔지? 나 저거 접시. 와, 개상남자. 그냥 괜찮아. 이 정도 비주얼이면 정말 카레 같아. 여러분, 이거 제가 만들었어요. 진짜 이뻐요, 여러분. 색깔 좀 봐봐요. 완전 노란 색깔이 완전 이뻐요.
똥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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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똥.
조용히 해라, 진짜. 이거 제가 만들었습니다. 어떠십니까?
카레 맛나.
당연하죠. 잘라줘.
아, 더럽다, 여러분들.
왜 더러워?
쿰척거린다고.
쿰척거리는 건 더러운 게 아니에요. 쿰척거리는 거 자기가 안 쿰척거리게 만들 수 있는데 귀찮아서 안 하는 거지. 인정? 자긴 그냥 계속 쿰척거리고 싶을 뿐이지. 잘 먹었습니다.
자, 여러분들. 오늘 6시부터 이제 카레 방송했는데, 여러분들 오늘 사실 우리 방송 마지막 방송입니다.
아이고.
또 별일 있겠죠.
다음은 없어.
Spacesuits and isometric shapes combine. Avant-garde, can you feel it? Color balance breaking into stereotypes. Gonna feel it another time. Better why don't you stay in the light? You better stay alive.